반갑습니다. 일 분 이노베이션 진입니다. 지난 구일 IPCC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라는 곳에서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. 칠 년마다 발간되는 기후변화 평가보고서인데 아이피씨씨는 기후변화를 과학적으로 규명해 대책을 수립한다는 취지로 천구백팔십팔 년에 공동 설립된 유엔 산하 국제협의체입니다. 유엔 사무총장은 이번 보고서를 인류에 대한 코드 레드라고 평가했는데 오늘은 이 보고서에 담긴 얘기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육십육 개국 이백삼십사 명의 과학자들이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. 이 보고서는 재작년 씨오투 농도가 최소 이백만 년, 메탄과 아산화질소는 팔십만 년 중에 최고치였다고 얘기합니다. 지구 표면 온도나 해수면 상승에 대해서도 조목조목 데이터를 가지고 경고해요. 그리고 지구 온도가 일 점 오 도 상승하는 시점이 무려 십 년이나 당겨졌다고 얘기합니다. 헉! 칠 년 만에 선보인 이 보고서의 메시지는 전에 없이 아주 단호합니다. 이런 변화는 전례가 없고 이미 돌이킬 수 없다고 표현해요. 이 보고서는 온실가스 배출량을 강력, 신속, 지속적으로 줄여라. 씨오투 순배출량 제로에 도달하라. 그리고 특히 메탄을 제한하라. 이렇게 얘기합니다. 우리는 혹시 먼 나라 얘기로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? 작년 여름 우리는 사상 최장의 장마를 경험했습니다. 올해는 폭염의 여름을 보냈죠. 지구촌 곳곳에서 이상현상이 벌어집니다. 이젠 너무 늦어버린 걸까요? 전문가들은 아직 시간이 있다고 말합니다. 강력하고 지속적인 활동으로 대기질 개선이 가능하고 이십, 삼십 년 내 지구 온도가 안정화될 수 있다고 얘기해요. 넷째로 탄소중립, 에너지 전환 등에 대한 얘기들이 발전적으로 논의되고 실행돼야 하는 이유입니다. 너무 늦었을 때라는 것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지구는 나의 아이들이 또 아이의 아이들이 계속해서 살아갈 터전이니까요. 우리 아이들의 삶의 터전 같이 지켜갑시다.